예, 트로트 오늘은 이 페이지에 울긴 왜 울어를 들어가는데 일단 처음 나오는 코드가 있습니다. B 마이너 코드. 자, B 마이너 코드는 집게손가락으로 이 플랫을 다 잡아준 상태에서 중지로 삼 플랫의 이 번 줄, 그 다음에 약지로 사 플랫의 사 번 줄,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삼 번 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. B 마이너 코드가 되겠습니다. B 마이너 코드. 다시 한번 더 보세요. 집게손가락으로 이 플랫을 다 잡, 일 플랫, 이 플랫, 이 플랫, 다음에 이, 사, 삼 이렇게 잡아주시면 B 마이너가 됩니다. 자, 울긴 왜 울어도 마찬가지로 일 번, 어, 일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딴, 따, 따, 딴, 따, 딴, 따, 따, 딴, 따. 자, 여기에 두 마디가 들어갑니다. 두, 어, 패턴 두 개가 들어가면 되고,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울지 마라 울긴 왜 울어 그까짓 것 사랑 때문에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잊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. 자, 한 잔 술로 잊어버려 보면은 뒤에 술로에 D 잡으시고 술로 잊어버려요. 그러니까 D 잡으시고 쿵 따따 쿵 따, A 잡고 쿵 따따, 그 다음 E 잡고 쿵 따. 다시 한번 더 보세요. 한 잔 술로 잊어버려요. 넘어갑니다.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더냐. 울지 마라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. 자, 밑에서 두 번째 줄 울긴 왜 울어 바보의 B 마이너 보면은 A 잡고 울긴 왜 울어, 다시 울긴 왜 울어 바보 이렇게 되죠. 다시 한 번 더 쿵 A 잡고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이렇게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처럼도 마찬가지죠. 처럼 울긴 왜 울어. 아시겠죠? 예, 이 페이지에 울긴 왜 울어였습니다.